안녕하세요. 로렐라이 지점의 애나 양입니다. 되려면 본론으로 들어가면 아주 간단해요. 딜 많이 하시면 돼요. <laughs> 모두들 딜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바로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떻게 딜을 많이 하는가, 딜을 하는 방법으로 만약에 넘어가게 되면은요, 네 가지의 주제를 간단하게 정리했어요. 첫 번째는 대세를 따라라. 그리고 자기의 스타일을 지켜라. 다르게 말하면 장점을 살려라. 그리고 어, consistent. 마지막으로는 좋은 대인관계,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자, 대세를 따라라의 이거에 있어서는 요즘 바이어들이 어떤 거를 원하는지 촉각을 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바이어들은 어, 나이 드신 분도 그렇고 나이 안 드신 분도 그렇고 아주 소셜미디어 같은 거에 이렇게 민감하시잖아요. 그렇다 그러면 우리도 거기에 발을 맞춰야 될 것 같아요. 뭐 페이스북은 아주 기본이고요. 그 외에도 음, 많이 있잖아요. 링크렛이라든가 아니면 트위터 모든 것에 있어서 자기의 프로파일을 한 번쯤은 다들 정리하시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좀 정리하셨을 때 다른 사람들이 이 사람에 대해서 referral을 받거나 소개를 받아줬을 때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냐 하면은 인터넷에 들어가요. 인터넷에 들어가서 이 사람이 누군가. 그러면 물론 이제 뉴스타 웹사이트도 볼 거고 뭐 다른 리뷰도 볼 거고 이런 걸 보잖아요. 그랬을 때 거기에 얼마나 뭐 광대하고 장대하게 내 자랑을 하는 것보다는 이게 서치를 해서 그 사람을 찾아낼 수 있고 간단한 소개 정도는 나올 수 있어야 신뢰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 모든 자기 프로파일을 정리하시는 게 아주 필요한 것 같고 저도 아직도 하고 있는 작업 중에 하나입니다. 챗이라든가 카톡 그리고 텍스트, 이거를 물론 쓰는 건 중요하고 또 어떻게 써야 좋은지 이걸 좀 아는 방법이 중요한 것 같아요. 손님에 맞춰서 그리고 전체적인 우리 시대에 맞춰서 조금 정리하시고 음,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스타일을 지켜라, 장점을 살려라. 각자마다 자기의 장점이 있잖아요. 저는 이게 제 어, 부동산을 하는데 이런 긴 기간에 있어서 음, 늦게 깨달은 거고 이거를 깨달으면서 저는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 제가 조금 어떠냐 하면은요, 주책 맞아요. 주책 맞아서 <laughs> 손님을 만나면 뭐 있는 얘기 없는 얘기를 막 해요. 뭐 집안 얘기부터 시작해서 뭐 친구 얘기, 뭐 자식 얘기도 시작하고 이런 쓸데없는 얘기 막 하다가 어떤 때는 본론을 잊어먹고 뭐 리스팅도 안 받아갖고 나오는 때도 있고요. <laughs> 그, 그러는 스타일이 있었는데 옛날에 이걸 막 고치려고 그랬어요. 근데 안 고쳐져요. 잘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깨달아서 어 이게 난데 내가 나를 어떻게 그렇게 쉽게 고치겠느냐. 그래서 나를 내가 받아들이기 시작하면서부터 어떻게 됐느냐 하면 그 손님한테 얘기해. 제가 조금 이렇게 한참 얘기하다 보면 주책맞은 면이 있죠. 그래서 본론으로 얘기해서, 그리고 어떤 때는 리스팅 못 받고 나와요. 나오면 문 열고 다시 들어가요. 어, 그랬는데 사장님 저 리스팅 사인 안 해주셨어요. 이러면은 뭐 아무 말 안 하고 사인해 주셔요. 그러니까 너무 자기의 성격을 알고 우리가 모두 자기의 장점을 아시잖아요. 어떤 분은 analysis를 아주 잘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이게 말이 아주 부드럽게 하시는 분이 있고, 어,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아주 상냥하고 follow-up을 잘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건 자기가 잘하는 장점을 잘 살려서 그거를 손님한테 어프로치 할 때 자기다운 세일이 되는 것 같고 그것이 진실된 거기 때문에 손님들이 그, 그대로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자기의 장점을 살려라. 그럴 때 단점이 저절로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다 아시지만 꾸준히 해야 되는 거. 꾸준히 한다는 것은 음, 부동산의 생명과 같은 것 같아요. 다른 일도 그렇지만 하다 말고 하다 말고 늘어놓으면 뭐 하겠어요? 결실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꾸준히 하는 거는 말씀 안 드려도 모든 분이 아시는 거고, 이 꾸준히 하는 거는 단지 손님을 처음 만났을 때만이 아니라 처음 만났을 때 딜을 엮기까지는 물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참 중요하잖아요. 딜하는 기간 동안에 어떻게 우리가 follow-up을 잘하느냐. 여기서 잘못하면 일을 우리가 너무 많이 해놓은 이 처음에 딜 엮기까지가 사실은 우리의 한 구십 퍼센트라고 할 수 있죠. 이걸 다 해놨는데 이, 이 딜하는 기간 동안에 follow-up을 못해서 나중에 이 손님이 내 손님이 안 되고 후에 떠나는 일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이 아주 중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무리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끝나고 난 다음에 계속 연결을 해서 이 손님이 사실은 부동산은 음, 그렇게 손님이 계속 연결되는 비즈니스기도 하지만 아니라고도 할 수 있어요. 특히 셀러 같은 경우에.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끝나고 나서의 관계를 계속 유지했을 때 계속 열매가 맺는 것 같아요. 이게 음 제가 보니까 저는 미국에서 잠깐 일했었잖아요.
음, 한국 사람들과 미국 사람들 사이의 차이인 것 같아요. 어, 백, 어, 백인이나 이런 사람들 deal 끝나고 나면 adieu 그러면 안 오잖아요. 그러는데 한국 분들은 deal 끝났어도 계속 연결을 하면 자기가 안 하더라도 다른 분들은 많이 소개시켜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컨, 이렇게 계속적으로 꾸준히 follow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중점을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좋은 대인관계. 아, 우리가 손님하고만 좋은 대인관계를 맺는다 이런 생각들을 어, 저도 옛날에 어떤 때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사람이 하는 일이고 이 deal이 우리는 contract을 가지고 legal contract을 해서 이 집을 사고 팔지만 결론에 있어서 세일하고 연결된다 치면은 결국은 대인관계예요. Who you are. 내가 어떤 사람이냐. 이게 결국은 deal을 만드는 키인 것 같아요. 그렇게 본다 그러면 대인관계를 잘하는 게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내가 바이어를 present 하면서 뭐 이렇게 막 seller한테 퍼줘라, seller를 하면서 바이어한테 퍼줘라 이런 얘기 아닌 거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잖아요. 어, 중요한 거는 손님하고의 관계를 잘 유지하고 조금 손해 보더라도 좀 잘 맞춰드리고 그것 외에 에이전트와 에이전트의 관계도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한테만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전체적인 deal을 봐서 원만한 대인 관계를 맺는 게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에스크로하고도 그렇고 title하고도 그렇고 even inspector하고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termite 하시는 분도 그렇고 원만한 대인 관계를 할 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데서 뭐가 오냐 하면은요. Helping hand라 그러죠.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생겨요. 그래서 상대방이어도 도움을 주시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저는 이 좋은 대인 관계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뉴스타인이 되려면 갖추어야 될 어, 것이 무엇인가 그럴 때 우리 외적인 면과 내적인 면이 있잖아요. 외적인 면은 어, 뭐 광고, 유니폼, 그 다음에 car sign, 명찰, 그리고 예쁜 smile, 그리고 좋은 attitude, 이게 우리의 외적인 면이고요. 어, 아무래도 내적으로는 우리 모두 어, 뉴스타를 사랑하고 자랑스러워하는 이런 자세가 사실은 뉴스타인이 되는 제일 중요한 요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사실 뉴스타가 아니다 할지라도 우리가 가정에서 있든지 우리가 교회 안에 있든지 아니면 우리가 동창 모임에 있든지 우리가 어느 곳에 있다 할지라도 어느 곳에도 문제가 없는 곳이 없어요. 우리 뉴스타도 어쩌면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 회사에 대해서 우리 동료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갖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성과도 달라지는 거고, 우리가 우리가 소속해 있는 곳에 사랑을 갖고 자부심과 어, 자랑스러워함을 가질 때에 손님들이, 중요한 건 이 포인트죠. 돈 벌자고 하니까 손님들이 우리를 어떻게 해주냐, 존중해 줍니다. 우리를 존중해주고 어떻게 하냐, 우리를 믿게 되고 우리 딜을 할 때 그것이 플러스가 됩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나쁜 점은 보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보이다 할지라도 이것은 사람이 사는 모든 사회 안에, 안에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신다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세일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그리고 음, new agent는 어떻게 해야 딜을 잘하실 수 있나. 자기가 어, 포인트를 둔 롤 모델을 따라서 따라하셔요. 어, 뭐 법적으로 legally 문제가 안 되는 상황에서 따라하셔서 음, 먼저 하는 attitude라든가 말하는 방법, 광고하는 방법, 그리고 특별히 회사에서 이렇게 하면 좋을 거라 이러는 것들을 따라해 보셔요. 따라해 보시고 난 다음에 자기가 어느 정도의 궤도에 올랐을 때는, 근데 여기 너무 궤도에 오르신 선생님들이 너무 많으셔서 <laughs> 그렇지만 어느 정도 궤도에 올랐을 때는 그 다음에는 거기에 자기만의 색깔을 약간 touch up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써니 선생님 짝 얼굴이 보이시는데 제가 써니 선생님 만나 뵐 때 맨 처음에 와 이랬어요. <laughs> 말씀하신 게 아주 또박또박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아주 잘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의 그 스타일대로 자기가 어, 개척을 할 수 있지만 그것 이전에 먼저는 따라하시는 게 제일 먼저입니다. 저는 이게 글 쓰는 것과 좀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글을 쓸 때 아무리 글을 잘 쓰는 사람이라 생각할지라도 기본기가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 기본기를 먼저 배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느냐, 많이 쓰는 거죠. 많이 쓰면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냐, 많이 쓰고 교정하고 수정하고 교정하고 수정할 때 좋은 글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잘 따라하시라고 말씀드리고, 특히 지사장님들, 그 사장님이나 회장님 말씀하시는 거 잘 아, 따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올해 딜 많이 하시고요. 풍성한 결실을 맺으셔서 연말에 우리 어, 좋은 풍성한 어, 연말 파티에 다음 다시 뵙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